저는 전공자도 아닌데 일러스트레이터가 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저에게 정말 꾸준히 들어오는 질문 중 하나가, 나는 그림을 배우지 않았는데, 나는 그림을 공부하지 않았는데, 관련된 걸 배우지 않았는데 일러스트 작가를 할 수 있을까요? 이거거든요. 제가 대학에서 디자인을 전공을 했거든요. 근데 사실 디자인과가 그림 그리는 일을 하는데 전공자다라고 좀 하기가 굉장히 애매해요. 이거 좀 디자인 전공하신 분들은 약간 동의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디자인과에 입학을 하려면 뭐 당연히 미술 실기시험을 보거나 뭐 포트폴리오를 제출하거나 그렇게 하긴 해야 되긴 해요. 그런데 막상 디자인과에 이제 입학을 하게 되면 진짜 대학을 다니는 내내 수업 진짜 하나 정도만 그림을 그리는 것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그런 수업을 듣고요. 예를 들면 저는 일러스트레이션 수업이 있긴 했었어요. 근데 정말 일주일에 한 번밖에 없었고, 그리고 그게 막 어떻게 드로잉 기법을 알려준다든지 뭐 이렇게 그림 그리는 방법 같은 거를 가르쳐 주진 않아요. 막 미술학원처럼 그림 그리는 방법 같은 거를 자세히 가르쳐 준다거나 포토샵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가르쳐 주는 뭐 그런 거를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학교에서는 어떤 그냥 프로젝트를 던져주고 학생들은 이걸 성공적으로 하려면 어떻게 내가 메시지를 담아야 되는지, 성공적으로 이것을 표현할 수 있는지, 나의 이 작품, 이 디자인의 의도가 무엇인지, 이런 어떤 컨셉에 관한 것에 더 치중이 되어 있어요. 만약에 내가 그림을 그리는 방법, 그림을 그리는 어떤 테크닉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으시다면은 저는 학원이나 온라인 강의가 더 도움이 되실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렇다면은 전공한 사람들은 다 그림을 잘 그리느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는 미대를 다니시는 분들, 그리고 미대 졸업생분들이라면 다 동의를 하실 거예요. 제가 고삼 때 입시 미술을 일 년 동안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잠깐 수채화를 배우는 기간이 있었어요. 제가 그때까지 진짜 초등학교 때 슥슥 이렇게 그냥 그려보는 수채화 말고는 정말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수채화를. 그래서 좀 제대로 배워보는 거는 그때가 처음이었어요. 근데 여러분, 입시 미술학원에서 그림을 배운다? 라는 거는 누군가가 그려놓은 그림을 그냥 그거를 보고 그대로 베껴서 그려보는 거? 거의 그게 구십 퍼센트거든요. 근데 그거를 수십 번 반복하는 거예요. 그렇게 참고 이미지를 보면서 그대로 따라 그려보면서, 아, 붓터치는 어떻고 명암의 어떤 반사광이라든지 그런 거는 뭐 이렇게 표현하고 이런 것들을 배우게 되거든요. 혼자서 계속 그리다 보니까 터득을 하게 되는 게 큰 것 같아요. 아무튼 그때 수채화 강사님이 저한테 어떤 파란색 모자를 수채화로 그려진 그 이미지를 저한테 주시고 이거를 따라 그려보라고 저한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정말 열심히 또 이렇게 형태를 따라 그리고 파란색으로 이제 붓을 들고 물감으로 모자를 칠하기 시작했죠. 그랬더니 이제 뒤에서 그 강사님이 어, 은지야, <laughs> 잠깐 나와봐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제 그림을 이리저리 고쳐주셨었단 말이죠. 이렇게 먼저 진한 색부터 올리면 안 된다. 뭐 어두운 색이라고 검정색 물감을 쓰지 말라. 뭐 이런저런 어떤 규칙 같은 거를 얘기를 해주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한 이 주 정도 됐을 때 제가 이제 수채화 붓 쓰는 거 이런 것도 익숙해지고 좀 더 잘 그려보고 싶은 욕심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도 여느 때처럼 정말 열심히 따라 그려보고 잘 그려보려고 하고 있었는데, 그때 수채화 강사님이 저 <laughs> 뒤에서 다시 서가지고 제가 그림 그리는 걸 지켜보면서 <laughs> 은지야 막 이러시는 거예요. 아니 그게 별 의미가 없었을 수도 있지만 고등학생밖에 안 됐던 어린 여고생이었던 저에게는 내가 막 뭘 잘못한 것 같고 막 혼난 것 같고 이런 쿠사리 먹은 것 같은 어떤 수치심이 들더라고요. 그때 이후로 아, 나는 진짜 수채화는 아닌가 봐. 나는 수채화에 재능이 하나도 없나 봐 라고 좀 단정을 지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수채화는 완전히 접었었습니다, 그때. 그 대신에 이제 연필로만 그림을 그려도 되는 석고대생으로 옮겨버렸거든요. 그렇게 삼 주 정도 열심히 참고 이미지를 따라 그려보면서 그렸던 그 수채화 시간이 아마 제가 수채화를 배웠다고 말할 수 있는 유일한 기간이었어요. 그리고 다시 제가 수채화를 시작하게 됐던 게 언제였냐면 십수년이 지난 후였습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우울했던 시기. 집에서 칩거하면서 혼자 일일 일 그림을 그렸을 때 그때였어요. 사실 그때는 그냥 혼자 그리는 거고 아무한테도 평가받는 게 아닌 것에도 불구하고 수채화가 두려웠었어요. 왜냐면 저는 그때 수채화 강사님이 저한테 쪽을 줬던 그 기억이 그때도 생생하게 남아있었거든요. 진짜 소심한 십 대 소녀가 누군가가 내 그림을 볼까 싶어서 이렇게 막 가리고 구석탱이 앉아서 이렇게 그림 그리는 그런 심정으로 처음에 수채화 붓을 잡고 좀 그려봤던 것 같아요. 그때 강사님이 가르쳐줬던 그런 어떤 팁들? 이런 거는 하나도 기억이 안 났었고 그냥 그리고 싶은 대로 막 근본 없이 그냥 막 칠했거든요, 제가. 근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기본기도 없이 그렸던 제 수채화 그림이 제 눈에는 예뻐 보였어요. 그 당시 어렴풋이 강사님이 저한테 막 지적을 하면서 하셨던 말씀이 뭐 이런 미색으로 먼저 색을 깔고 시작해라, 어두운 부분에서는 무조건 검정색 물감을 섞지 말라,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셨었는데 뭐 그런 게 틀린 건 절대 아닙니다. 저는 그렇게 하는 게 수채화를 좀 더 전문적으로 잘 그리기에는 맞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저는 어쨌든 그때 당시는 그런 룰을 하나도 안 따랐었고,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칠하고 싶은 색깔 아무거나 다 써서 내가 붓도 내 맘대로 잡고 엄청 이렇게 짧게 잡아가지고 칠했단 말이죠. 정말 자유롭게 <laughs> 그렸었어요. 그렇게 내 진심을 담아서 오롯이 내가 즐기는 거? 그림 자체를 즐기면서 그렸던 기억이 나요. 그때 정말 정말 행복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런 말 있잖아요. 사람들은 그 그림을 그린 사람의 행복감이 그림에서 느껴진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그때 되게 근본 없이 <laughs> 그린 수채화 그림인데도 되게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었어요. 아무튼 음, 그림을 배워야 하나? 이런 것에 대해서는 당연히 배우는 게 도움이 되겠죠. 하지만 유명한 작가님들, 되게 유명한 파인 아티스트들 중에서도 전공을 하지 않는 사람도 굉장히 많으시고 혼자 독학으로 하신 분들 중에서도 굉장히 뛰어나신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그리고 저처럼 완전히 안 배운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막 전문적으로 배운 것도 아닌 이런 어정쩡한 <laughs> 사람도 굉장히 많고요. 제가 늘 생각하는 건데 그림에 대한 테크닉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내가 그림으로 뭘 진심을 담고 싶은지, 내가 그림에 담고 싶은 진심이 뭔지, 뭘 표현하고 싶은지 이걸 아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그림을 왜 그리고 싶은가, 어떻게 그것을 표현하고 싶은가에 따라서 그 방향이 정해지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좀 마무리가 흐지부지 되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혹시 저같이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나요? 그림을 배우는 거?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전공하신 분들, 비전공이신 분들, 그리고 저처럼 어정쩡하게 배우신 분들 다 의견 환영합니다. 각자 이렇게 다른 의견들 들어보는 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